안녕하십니까? 자, 증여세 마지막 주제네요. 자, 증여세의 납부 방법에 대해서 좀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이제 상속세나 증여세 같은 경우에는요, 금액이 커지면 요즘 세금이 많이 나와요, 이게 쉽게 얘기해서. 근데 이제 만약에 현금을 상속이나 증여를 받으면 별로 문제가 없죠, 그죠? 그 현금, 예금 등으로 이제 상속세나 증여세를 납부해버리면 그만인데, 이 경우에 따라서는 부동산을 직접 받는 경우가 있어요. 부동산을. 이제 부동산을 직접 받는 경우가 있는데, 이 부동산을 그러면 징역 같은 경우에 삼 개월, 상속이면 육 개월인데, 그럼 이걸 세금을 내려면 어떤 일이, 세금은 이제 현금 내야 된다고 가정을 해보면, 그럼 부동산은 삼 개월 내에 팔아야 되거든요. 증여를 받게 되면. 근데 실제로 이제 부동산 같은 경우에는 임자를 못 만나면 굉장히 낮은 가격에 팔 수밖에 없어요. 그 다음에 마침 지금 경제 상황이 굉장히 안 좋게 되면 부동산은 시세의 등락이라는 게 존재하기 때문에 부당하게 낮은 금액 가지고 팔아야 되는 문제가 발생할 수 있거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게 상속이나 증여세 같은 경우에는 항상 이제 그 세금 때문에, 그러니까 이제 유동성이 있는 자산을 상속이나 증여받으면 문제가 없지만 유동성이 없는 자산은 문제 발생할 수 있다라는 얘기죠. 자, 요거 때문에 그럼 어떻게 할 거냐? 반드시 납세 의무자가 현금으로 납부할 걸 고집시킬 것이냐, 아니면 다른 방법을 인정해 줄 것이냐, 아니면 좀 늦게 낼 수 있게 해줄 것이냐, 아니면은 뭐, 뭐 연 할부금 내는 것처럼 연마다 좀 낼 수 있게 해줄 것이냐, 이런 것들에 대한 얘기들을 이번 시간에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자, 사례 볼게요. 증여세는 신고 납부 방식에 따라서 전액 현금 납부해야 한다. 당연히 잘못된 얘기입니다. 분할 납부 가능하시고요. 연부연납, 심하게는 물납까지도 가능하십니다. 그래서 이런 연부, 분할 납부나 연부연납, 물납이 가능하다라는 걸 좀 말씀을 드리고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육십팔 조에 보시면 증여세 과세표준 신고예요. 계속 여-, 그 얘기가 됐던 육십팔 조네요. 자, 동그라미 일 번입니다. 자, 사 조에 따라서 증여세 납세 의무가 있는 자는 증여받은 날이 속하는 달의 말일부터 삼 개월 이내에 증여세의 과세가액과 과세표준을 신고하여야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죠? 그죠? 그래서 신고해야 된다라는 거 알아두시고요. 자, 그 다음에 그 상속세나 증여 자진납부 보시면은요. 어, 상속세나 증여세를 신고하는 자는 신고기한에 뭐 여러, 뭐 여러 가지 그 각 산출세액에서 다음에 규정된 세액을 뺀 금액을 납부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뭐 그래서 여러 가지 뭐 공제사항에 대한 것들입니다. 공제사항인 것들인 것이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그 사 번에 보시면은요, 연부연납 신청한 경우 그 금액도 뺄 수 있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물납을 신청하면 뭐 그 금액도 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뺄 수 있다는 얘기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 번 보시면은요, 동그라미 이 번, 일 항에 따라서 납부할 금액이 천만 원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대통령령이 정하는 바에 따라서 납부할 금액의 일부를 납부기한이 경과한 이 개월 이내에 분할 납부할 수 있도록 되어 있어요. 그죠? 그래서 분할 납부, 연부연납, 뭐 혹은 물납 모두 가능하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칠십일 조 보시면요, 연부연납이라는 게 나와 있네요. 그죠? 연부연납은 이제 뭐 할부금 내는 것처럼 연으로 나눠서 이제 막 내는 거예요. 근데 생각해 볼 수 있는 거는요, 연으로 막 나눠서 내면 세무서 입장에서는 불안하잖아요. 그죠? 얘가 안 낼 수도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그 지금 받아야 되는 거를 몇 년 있다 받는 거니까 세무서 손해보잖아요. 그죠? 이자도 내야 돼요. 이자도. 그죠? 이자도 내야 되는 거고요. 이제 그런 여러 가지 문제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동그라미 일 번. 납세지 관할 세무서장은 상속세 납부세액이나 증여세 납부세액이 이천만 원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방법에 따라서 납세 의무자의 신청을 받아서 연부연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경우에는 세무서 불안하니까 납세 담보를 제공할 수도 있고요. 납세 담보를 당연히 제공해야겠죠. 그죠? 그 다음에 허가도 받아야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연부연납을 신청할 수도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칠십삼 조에 보시면 동그라미 일 번이요. 자, 납세지 관할 세무서장은 상속받았거나 증여받은 재산 중에서 자, 부동산과 유가증권, 괄호치고 유가증권에 뭐가 있네요. 자, 한국거래소에 상장되지 아니한 법인의 주식 또는 출자지분, 이런 것도 우리 뭐라고 합니까? 이런 것들은 비상장 주식이라 그래요. 자, 이런 것들은 제외하되 비상장 주식 등 외에는 상속재산이 없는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비상장 주식 같은 경우에는 이게 뭐 가치가 좀 애매하잖아요. 그죠? 자, 근데 이제 다른 걸 받을 게 없을 경우에는 뭐 물납 같은 것도 가능하다. 이제 뭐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여러분들 알아두셔야 될 거는 그 상속세 같은 경우에는, 상속세나 증여세 같은 경우에는 현금 납부가 사실 원칙이에요. 현금 납부 이렇게 해줘야 되는데 그 너무 금액이 크게 되면은 뭐 분할 납부 같은 것도 가능하고요. 연부연납도 가능하고, 그 다음에 물건으로도 납부할 수 있다라는 거, 이제 그런 특이사항이 있다라는 거 좀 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요번 시간에는요, 그 증여세에 대해서 다섯 가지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증여세가 여러분들한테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는데, 어, 많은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이제 다음에 더 좋은 기회가 생기면 그때 만나 뵙도록 하겠고요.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